들어와.
1994년
어.
6월 9일.
양력인 거잖아.
예. 이혜리.
94년생이면은 갑술, 어이구, 나이가 31네. 여자분, 이름 봐서는 여자분.
예. 핸드폰 뭐야 그거?
우리 딸 사진. <laughs> 정말 있잖아. 내가 뻥치는 게 아니고 나 이분을 몰라. <laughs> 정말 모르겠어. 내 이분을 모릅니다. 근데 던져주면은 정치인 아니면 연예인이니까 정치인은 아닐 거고 연예인인데, 가수니 연기자니? 도대체 모르겠어.
연기자도 하고 가수도 해요.
연기자도 하고 가수도 하고. 근데 이분 성향이 있잖아. 쾌활한 듯 보이나 정작 할 소리 못한다. 정작 한 소리 못해. 털털하고 쾌활한 듯 보이지만 정작 속으로는 내성적인 사람. 무언가 내가 상처를 받지 않으려고 스스로 사람들한테 밉보이지 않고 험담 안 들으려고 쾌활한 듯 보이지만 오히려 눈치를 보는 사람이고, 정작 내가 서운함이 있고 무슨 말을 하고 싶어도 툭툭 내뱉지 못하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신 분이야. 그래서 혼자서 돌아서면 항상 불안하고 맘 아프고. 근데 이분이 지금은 많이 구설도 있어야 되고 속도 상해야 되고 맘도 상해야 되고 배신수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작년 올해는 많이 안 좋아, 운기 자체가. 그게 바로 뭐냐? 이별, 배신 또는 뭐 구설, 험담 뭐 이런 것들로 마음의 상처가 좀 많이 들어온다. 경제적으로도 그냥 내가 가수나 연예인 이런 쪽으로 봤을 때 특별하게 작년 올해는 뭐 작품을 잡기에도 무언가 히트를 치기에도 아직은 그래요. 조금 그늘이 드리워진 상태라고 봐요. 그런데 이분이 내년 25년도죠. 25년도 6월달을 기점으로 해서는 활동성을 확 입어 무언가 좀 이슈 될 수 있는 노래든 작품이든 할 수가 있을 텐데, 현재 상태에서는 작년부터 현재, 작년 7월 이후부터 지금 현재 상태, 또 24년도, 또 25년도 상반기까지는 많이 내가 기운을 잃었다라는 거야. 의욕도 잃었다. 마음이 아프다. 그런 거? 그리고 이분 아직 솔로잖아요. 이분 아직 솔로인데 내년 하순 또는 25년도가 지나면서 25년도 끝물이나 26년도에는 연애운 들어와요.
아, 연애운이 들어온다?
25년도 하순에서 25년도 끝물, 그러니까 26년도 초, 26년도 아니면 25년도 하순, 요때는 이분이 사람도 들어와, 그리고 내가 콧노래도 나, 그리고 내가 이름에 빛도 나. 그러니까 연예인 가수의 관점으로 보면은 무언가 히트 칠 수 있는 작품 활동성도 얻을 것이고 다시 인기를 받고 사람도 들어온다. 지금은 자꾸 혼자 울고 있는, 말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아 괜찮아 이렇지만 말 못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 그리고 속상함, 구설, 배신, 쓰라림 뭐 이런 거.
걸스데이 몰라요? 걸스데이?
내 나이가 50이고.
응답하라.
<laughs> 응답하라 알지?
응답하라.
그 성동일 씨 나오는 거.
예, 거기에 나왔던 그 딸,
딸. 첫째 딸, 둘째 딸.
둘째 딸.
아, 그 단발머리?
예, 혜리.
단발머리.
예.
덕선이, 덕선이.
어, 덕선이. 덕선이가 이분. 이분이에요, 혜리.
<laughs> 아, 덕선이.
예, 앞으로 좀 더 잘 될 수 있는 기운 같은 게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알겠다. 이분이 연애를 했었잖아. 그때 그 류준열 씨하고. 그때 만나서 연애를 했었지. 지금 뭐 이러고 저러고 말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러네. 근데 이분이 좋은 얘기는 내년 하순이나 후년에 가면 아픈 만큼 성숙해져서 좋은 분을 만날 수 있는 시기로 들어와요. 조금만 참아, 덕선아.